지금까지 사 탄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잠깐만요. 이건 너무 복잡하니까요. 여기서 아, 이게 끊겠네. 끼겠네. 이상한 소리는 뭘까요? 아, 나와봐. 좀비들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겠네. 지금 몇 명 살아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명, 아홉 명, 아홉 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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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위에 소환됐어, 혹시? 위에 소환됐네? 네. 이런. 여러분, 자, 여러분, 잠깐만요. 소리 좀 줄일게요. 네. 안 되면 이제 안 할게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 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아, 진짜 많다. 나와봐, 제발. 어디 이 좀비야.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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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하고 이제 나올 겁니다. 자, 어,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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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두 마리 대 누가 이길 것 같나? 형이 아까 전에 피가 많이 깎인 것 같았어요. 껴가지고. 얘는 아닌 것 같고 얘인 것 같네요. 솔직히 여기 철검도 들고 있는 애도 있는데 저는 감각이 골렘 두 마리가 이길 것 같기도 하네요. 날 보지 마렴, 제발. 나 봐서 그런가?
잠깐만요. 투명 포션. 투면이랬어. 투명, 투명화 포션을 이렇게 상금으로 여기서 꺼내도록 해볼게요. 여기가 잘 나가서 짭짭짭짭짭짭짭. 저는 그냥 지금 한번. 오, 이겼네요. 사십팔, 오십팔 대 골렘 소환. 어, 어, 빵! 골렘 한 마리 대 저랑, 저랑 한번 싸워볼게요. 철검, 철검으로. 골렘이 저한테는 안 할 거예요. 저 투명화 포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맞더라? 어, 우유, 우유, 우유. 우유 한 병. 아, 맞다. 우유. 우유 한 병. 자, 여기서 제가 지금 배고픈데요. 어쩔 수 없죠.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시작. 좀비가 나, 나 때리려나? 또 안 때리나? 하나도 안 때리네요. 저 때리네. 나 안 때린다. 야호, 내가 이기겠다. 와, 이겼다. 와, 저 배고프네요. 스, 스테이크. 스테이크 좀 먹자. 자, 여기서 제가 뭐를 시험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 위더가 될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서 소울 샌드가 있잖아요. Soul sand. Soul sand와 wither, wither 머리가 추가가 되어 있어요. Wither 머리. 오, 좋네요. 이게 될진 모르겠는데, 안 되면 영 점 십삼 점 점에 나오겠죠? 아, 안 되네요. 어떡해. 위더들아, 미안하다. 미안해.
위더는 아직 소환되지 않나봐요. 자, 이제 뭐, 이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룸프님이랑 같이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오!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 안녕. 세상에 갇혔다. 난 세상에. 저는 세상에 갇혔어요. 바이바이.